성공해야 돼.
자, 어딨죠? 첫 번째 미션.
성공해야 돼. 첫 번째.
첫 번째 미션은 훌라 댄싱볼.
뭐야, 뭐야.
어딨어요?
뭐야. 아, 저기 나오네요.
아, 여기 나옵니다. 아, 근데 아무튼 여러분 반가워요. 어, 인사를, 이게 약간 캐릭터 설정이 있어가지고 인사를 잘 못했는데 반갑습니다, 여러분. 네. 자, 예, 훌라 댄싱볼.
네.
이거 이제 뭔지 알죠?
어, 이거 저희 그 일본에서 팬미팅인가?
네. 맞아요. 그, 뭐 맞아요.
그 할 때 희철 형이랑
네. 허리에 걸고.
네.
근데 이거를 이제 앞에 하면 좀 이상해요.
아, 네.
이게 뒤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여기에 있는 이 공을 빼내면 성공입니다.
옆에, 네. <laughs> 네. 아니, 그냥도 잘 안 나오는데?
그쵸? 이거 할 수 있어요. 자, 허리에, 네.
아니, 그게 아니라, 저, 저만 하는 거예요?
<laughs> 그럼요.
두 개인데?
네?
두 개인데? 아니, 이게 두 개인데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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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아, 아, 누가 뭐 같이 나와서 하는 건가? 아니에요.
아, 이게 두 개인데?
아니, 아, 혹시,
이거 어떻게 해야 돼? 같이?
아니,
어, 오케이. 같이.
네, 하다가 망가질 수 있어서 예비로 하나를 더 준비를 이제 한 거고. 아니, 동네 생일 파티인데. 아, 야, 내가 이걸 나는, 나는 할 필요가 없어. 나는 이걸 하러 온 게 아니야. 엄마!
게임 동전 넣기.
아니, 내가, 이걸 내가 왜 하냐고. 너가 해야 된다고.
아, 저는 당연히 오늘 뭐 해야 되는데, 네, 해볼게요.
해야지. 자. 아니, 이거를. 아니, 그니까, 나는 왜. 내 생일이 아니잖아. 에? 아니, 오케이, 해봐. 그래서. <laughs> 아, 정말. 이 생일 파티가 좀 일이 커졌다, 좀. 아, 야, 근데 여러분 많이 오셨네요. 야, 진짜. 야, 대단하시다. 우리가, 저는 예전에 그, 저기 뭐야, 거기 이름 뭐죠? 예, 네, 거기 예스이십사에서 여기가 더 많이 오실 수 있는 데잖아요. 오, 여기 괜찮네요, 여기. 예? 그러면은,
아니, 우리 십이월에 팬미팅 있잖아요. 어디서 하면 좋을까요?
야, 너 자꾸 스포하지 마.
아니, 그게 있었어.
네 아까 여러분 스포 해달라고 하지도 마요. 그게 더 문제야. 해달라고 하니까 얘가 자꾸 하는 거잖아요. 그거 미리 알아서 뭐 할 거예요, 그거.
잡아, 스케줄 정리해야죠. 이분들도 얼마나 바쁘신 분들인데.
아니, 때가 되면 다 알려드리고 하죠, 다.
그죠? 그때가 늦을 수도 있어요.
대충 십이월 대충 잘 비워놔요. 네. 가만히, 야, 가만히 있으라고. 왜 이러는 거야?
자, 이제 시간이 좀 많이 지났기 때문에, 네.
오케이. 자, 그러면 요 음악이 나오는 동안 삼십 초, 몇 초였죠? 삼십 초였나? 삼십 초였나요? 맞죠?
삼십 초?
어, 삼십 초. 삼십 초 안에 이거 다 빼내야 되는 거예요.
네.
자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.
네. 이거 어떻게 빼는 거야, 도대체?
자, 음악 나오면 시작하면 됩니다. 음악 나오면. 음악 주세요!
야, 다 빠졌어! 뭐야? 있어? 하나. 아, 근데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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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내가 성공했으니까 돼. <laughs> 어, 뭐.
없어, 없어, 없어.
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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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없어, 없어.
없어, 없어, 없어.
없어. 성공!
미션 성공!
성공! 아, 좋았어, 좋았어. 아이고.
이게 내가 왜 하는 거야?
힘드네, 힘드네, 이거.
아니. 자, 좋습니다. 자, 첫 번째 미션 성공을 해서.
성공! 오케이.